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스토리지 코인하고 시아코인이랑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 동안 단기 바닥 부분에서, 단기 바닥 부분에서 한 사백 퍼센트 정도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는 그 이유는 뭐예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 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일시적으로 좀 하락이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시아코인이 하락이 되면서 지금 현재 시아코인에 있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했습니까? 바로 스토리지 코인으로 지금 현재 슬금슬금, 어, 수급에 대한 이동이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어, 여러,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제 시아코인 말고 이제 스토리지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어떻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 올라갔고, 지금 현재 뭐예요? 어, 에이비씨 A, 에이비씨 B, 에이비씨 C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어떻게 될 것이다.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으로 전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음, 지금 이렇게 크게 보시는 것보다 좀 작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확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대를 해보시게 되시면, 어, 요 부분에서 누가 들어왔다? 지금 현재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다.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고 거래량이 다시 한번 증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누가 들어오고 있다? 고래들과 상어들이 다시 한번 진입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어, 제 눈에는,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어, 시아코인하고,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주가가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냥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는 건가요? 전 재산이 다 들어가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한강을 가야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강을 왜 갑니까, 여러분? 한강을 왜 갑니까? 왜 가요? 한강을 갈 필요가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아코인하고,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가 앞으로 이 블록체인에 대한 산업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뭐 메타버스, 뭐 엔에프티, 그리고 웹 삼 점 영, 뭐 거버넌스, smart contract, 이런 사 차 산업에 대한 블록체인 산업이 지금 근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도 어떻게 될 것이다. 모든 산업의 디지털 금으로서, 디지털 금으로서 모든 산업의 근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 사 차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엄청난 데이터 싸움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누가 어떤 정보를 먼저 갖고, 갖고 있을 것인가, 누가 엄청난 핵심 정보를 갖고 있는 것에 따라서 어떻게 될 수가 있을 것이다. 이 정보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를 어디다 여러분들은 저장을 할 겁니까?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 또 있죠. 파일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있어요. 비트토렌트도 여러분들 저장 수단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산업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산업에 우리가 어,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지금 비트코인은 엄청나게 크게 올라갈 것이다. 비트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백만 원만 투자를 하십시오. 백만 원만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은 엄청난 데이터가 쏟아짐에 따라서 어디다 저장을 할 겁니까? 스토리지 코인, 시아코인, 파일코인, 비트토렌트에다가 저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저장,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은 어떻게 될 것이다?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스토리지 코인이 단기간에 좀 많이 하락이 좀 나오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쌀 때 여러분들 매수하십시오. 가격 급등했을 때 여러분들 급, 급락 나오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물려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빠졌을 때 좀 더 더 매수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올라갔었을 때 우리가 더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죠. 자, 지금 어, 알트코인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내, 내가 스토리지 코인이나 파일코인이나 비트토렌트나 뭐 시아코인이나 내가 전체적으로 클라우드 플랫폼 코인을 가지고 있는데 좀 많이 힘들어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뉴스를 보시면 아십니다. 비트코인 단기 바닥 지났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세가 약화가 되었다. 매도세가 약화가 되면서 누가 들어오고 있다? 지금 현재 고래 보유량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 어, 이티에프에 대한 고래들에 대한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보유량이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줄어, 어, 늘어나고 있다. 어, 줄어든다고 잘못 말씀드릴 뻔했어요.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최근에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무슨 시점이에요? 저점으로 매수를 해주셔야 되는 시점이다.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비트코인에 대한 큰손 고래 지갑수가 일주일 내에 다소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누가 들어오고 있어요? 수급에 대한 유입, 대규모 물량에 대한 축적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시아코인하고 비트토렌트, 뭐 스토리지 코인, 뭐 시아코인, 뭐 비트토렌트 여러 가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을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스토리지 코인은 어, 요 부분에서 쌍바닥을 어, 지켜준 다음에 다시 한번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천오백 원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스토리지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중앙화 스토리지 플랫폼 세스에서 팔백만 달러에 대한 투자를 유치를 했다라고 해요. 지금 현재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분산형, 분산형 스토리지 플랫폼인 큐뮬러스 Encrypted Storage System이 팔백만 달러 투자를 유치를 하였다. 지금 현재 에이치티엑스 벤처스, 인피니티 벤처스 크립토, 그리고 디더블유에프 랩스, 멘타 파트너스, 그리고 베스퍼틴 캐피탈 열사, 어, 열세 개에 대해서 지금 현재 브이씨 캐피탈이죠, 여러분들. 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스토리지 플랫폼인, 어, 스토리지 코인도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어, 글로벌 시장에서 가속화함에 따라서 인프라 강화도 계속적으로 사정될 예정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스토리지 코인하고 이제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 점 영, 피투이에 대해서 어, 많은 플랫폼을 좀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에서 저장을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 점 영에 대한 시대로서 시아코인과 스토리, 스토리지 코인이 앞으로 어, 전 세상을 어, 독식을 할 것이다. 여기서 또 누, 누가 나옵니까? 바로 파일코인도 나올 수가 있고 비트토렌트도 여러분들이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이제 시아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이 시아코인은 분산형 클라우드 기반의 스토리지 서비스 암호화폐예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틱톡에서 어 지금 걔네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중앙형 이런 저장 플랫폼이 어 플랫폼에 대해서 돈을 받고 팔, 팔았는데 지금 뭐 정보에 대한 오, 오남용 유출이나 이런 정보에 대해서 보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것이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가고 있다. 탈중앙화 저장소인 어디로 가고 있다? 지금 현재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하고 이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나 틱톡 기업에서도 지금 탈중앙화 거래 저장소로 지금 현재 모든 이런 저장 플랫폼에서 클라이언트 데이터를 저장을 하려고 지금 현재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어, 탈중앙화 저장 플랫폼을 이용할 가능성도 충분히 높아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타버스 시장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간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한다라고 해요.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주도를 하는데, 자, 메타버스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십칠 퍼센트 만약에 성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메타버스에 대한 아이템들, 토지들 어디에다 저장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유에스비에다 저장을 한다고요? 유에스비 잘못 떨어뜨리면 여러분들 다 망가뜨리고 정보 다 날아갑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에다가 저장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에 대한 앞날이, 어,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자, 연평균 십육 퍼센트 지금 현재 클라우드에 대한 성장, 미래 비전을, 어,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뭐죠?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도 역시 이천이십사 년 클라우드의 성장을 동력을 받고 있다. 앞으로 크게, 어, 미래 모멘텀이 있는 그런 산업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시아코인하고, 시아코인하고, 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혹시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온 번호, 어, 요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지금 정보 공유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시아코인하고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대응 전략 같이 한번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도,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어, 수익은 잘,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어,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음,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아홉 시에서 하나 드리고, 아홉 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네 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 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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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